네, 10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느덧 이렇게 진짜 마지막이 되었네요. 그래서 뭐 짧지만 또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었고 수업을 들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10강에서는 반도체 패키징 관련 직무와 이제 기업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2강이었는지 3강이었는지 저희가 반도체 산업에 대한 구분을 이제 했었죠. 그래서 반도체는 우리나라에서 이제 정말 큰 산업이고 그리고 다양한 업체들이 존재한다라고 했습니다. 세계적으로 볼 때 뭐 애플, 엔비디아, 뭐 퀄컴 등이 있고요. 우리나라에는 삼성전자, 그리고 SK하이닉스, 그리고 그 외에 딸려있는 수많은 업체들이 존재한다라고 하였고, 그리고 이 반도체를 만드는 회사뿐만이 아니라 이 반도체를 만드는 회사에 딸려있는 이제 어떠한 소재, 부품, 그리고 장비 업체들이 많이 존재를 한다. 그래서 이 앞글자를 따서 이제 반도체 소부장과 관련된 그런 업체들이 굉장히 많이 존재한다고 하였습니다. 삼성전자만 따져도 물론 뭐 반도체 부분만 이야기를 한 게 아니지만 삼성전자의 전체 인원을 따졌을 때 약 한 40만 명 정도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 삼성전자라는 업체에 같이 이제 딸려있는 이제 협력업체들까지 합치게 된다면 정말 더 많은 이제 뭐 수십만, 수백만의 사람들이 이제 관련된 업종에서 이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이제 뭐 반도체 관련된 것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엔지니어가 이제 어떠한 마음을 가져야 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같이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저희가 일반적으로 뭐 공정을 배우게 되죠. 공정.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화학공학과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속해 있는 이러한 공대에서 공대를 일반적으로 저희가 이제 엔지니어링이라고 표현을 하죠. 그래서 엔지니어링을 하는 사람을 이제 엔지니어라고 이제 표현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 엔지니어는 이제 어떤 것을 하는 사람인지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반도체 산업이라고 한다면 공학과 관련이 있고 가장 많이 존재하는 이제 직군 같은 경우에는 엔지니어가 가장 많이 존재하기 때문에 엔지니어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지니어란 어떠한 공정에서 발생하는 문제를 과학적 사고를 통해서 이제 해결하는 그런 사람이다. 그리고 이러한 것은 이제 개발과 양산이 모두 포함이 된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개발과 양산이라는 업무를 여러분들이 들으면은 조금 생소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산이라고 한다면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제품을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개발은 근래, 즉 다가올 이제 근래의 미래에 저희가 사용하게 될 제품을 뜻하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뭐 테슬라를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양산이라고 한다면 지금 전기차가 이제 굉장히 핫하죠. 그래서 테슬라 모델 3가 이제 존재한다고 했을 때 테슬라 모델 3 전에 이제 모델 Y도 있었고요. 그리고 모델 S도 이제 존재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현재 제조가 되고 있는 모델들을 이제 양산이 되고 있는 모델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엔지니어가 이제 개발에 대해서 생각을 한다면 이제 테슬라가 이제 모델 2를 조만간에 내놓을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다음 모델 2는 이제 1년이나 뭐 늦어도 뭐 2년 그리고 3년 안에 이제 나오게 될 텐데요. 이렇게 가까운 시일 내에 출시가 될 제품들을 엔지니어가 이제 개발과 관련된 업무를 하는 것으로 이제 개발을 해냅니다. 그렇다면 이제 연구원, 그리고 뭐 연구원 혹은 연구소에 대해서 저희가 생각을 해본다면, 일반적으로 뭐 연구소나 연구원이라고 한다면은 저희가 어떠한 실험복을 입고 뭐 어떠한 연구를 진행을 하고 실험을 진행하는 뭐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미지를 띄고 있을 텐데요. 연구원이나 연구소는 미래 기술에 대한 이제 선제적 연구를 한다. 그렇기 때문에 5년, 10년 뒤의 기술에 대해서 저희가 연구를 하고 있는 곳이 연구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전기차를 기준으로 보았을 때 연구소는 지금 아마 가장 많이 하고 있는 것이 자율주행에 대해서 가장 많이 연구를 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완벽한 자율주행을 구현하기 위해서 연구를 하고 있을 것이고, 이러한 완벽한 자율주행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이제 수많은 뭐 레이더, 센서 이러한 것들이 이제 개발이 돼야 될 거고요. 그것과 관련된 이제 반도체 산업들이 이제 또 필요할 것이고, 그리고 전기차의 먼 미래를 내본다면 어떤 배터리 산업들도 이제 굉장히 중요하겠죠. 배터리 중에서도 우리가 전고체 배터리라고 하는 전체가 전해질도 고체로 이루어져 있는 이러한 배터리를 연구하는 곳이 이제 연구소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연구원들은 미래 기술에 대한 이제 선제적 연구를 하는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고, 엔지니어는 지금 현재 혹은 매우 가까운 미래에 이제 발생하는 문제를 과학적 사고를 통해서 이제 해결하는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회사를 저희가 기준으로 좀 생각을 해본다면 엔지니어는 이제 어떠한 이제 제조와 뭐 공정을 담당을 하고 있고, 실제 회사의 이익을 창출하는 사람들은 이제 엔지니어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연구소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미래 기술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돈을 버는 것보다는 어떻게 본다면 뭐 돈을 쓰는 것에 조금 더 이제 포커싱이 되어 있고, 하지만 이 미래 기술이 개발이 된다면은 이제 또 돈을 많이 벌어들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엔지니어와 연구원의 차이는 이러한 점이 이제 존재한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삼성전자를 기준으로 저희가 뭐 생각을 해본다면 삼성전자는 뭐 기흥 캠퍼스, 화성 캠퍼스, 뭐 평택, 온양 캠퍼스 등이 존재하는데, 실제로 연구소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곳은 반도체 연구소, 그리고 생산기술연구소, 그리고 저희가 잘 알고 있을 텐데요. 종합기술연구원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래에 대해서 연구하는 곳, 그리고 연구소라고 해서 꼭 다 이렇게 미래 기술만 하는 것은 아니고 연구소에서 이제 개발 업무도 담당하는 부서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실제로 규모가 훨씬 크고 실제 돈을 만들어내는 곳들은 이러한 사업부들입니다. 이러한 사업부들의 엔지니어들이 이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여기서는 이제 실제로 양산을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데, 이 양산을 통해서 이제 제품을 만들고 그것을 판매하는 돈으로 이제 이익을 창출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양산을 진행하다 보면은 수많은 이제 문제들이 발생을 하겠죠. 공정에서 문제들이 많이 발생을 할 텐데, 어떠한 수율의 문제라든지 어떠한 불량률의 문제라든지 정말 많은 문제들이 이제 발생을 할 것이고, 각각의 엔지니어들이 이제 그것을 해결하는 그러한 역할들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뭐 어떠한 직군들, 실제로 회사에 가게 되었을 때 회사에는 어떠한 직군들이 존재하는지에 대해서도 저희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이거는 반도체뿐만이 아니라 이제 수많은 뭐 회사들도 이제 마찬가지일 텐데요. 공정과 관련된 이제 수많은 회사들이 거의 대부분 뭐 이러한 직군들을 가지고 있을 텐데, 엔지니어도 정말 종류가 많습니다. 그래서 뭐 제조 엔지니어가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제조를 담당하는 엔지니어와 더불어 이제 공정을 담당하는 엔지니어, 우리가 이제 앞에서 수많은 공정들을 배웠었는데 그러한 공정들마다 담당하는 특화된 엔지니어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러한 제품들이 잘 생산이 되었는지 확인하는 이제 품질 엔지니어도 있고요. 그리고 각각 제품에 대해서 이제 담당을 하는 엔지니어들, 그리고 우리가 앞에서 8강과 이제 9강에서 어떠한 소재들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학습을 하였었죠. 그래서 소재와 관련된 엔지니어들도 존재하며, 그리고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우 작은 어떠한 그런 물질이기 때문에 이러한 작은 것들을 완벽하게 분석해내기 위해서 분석 엔지니어, 그리고 어떠한 공정이 이제 자동화로 이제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이 자동화 기술을 개발을 할 수 있는, 그리고 적용을 할 수 있고 수정을 할 수 있는 계측 엔지니어, 그리고 어떠한 이제 재료들이 들어오게 된다면은 그런 소재들을 이제 검사를 하는 수입 검사 관련된 이제 엔지니어들도 존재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회사에 이제 엔지니어만 존재하냐라고 생각을 해보면 꼭 그러한 것은 아닙니다. 이제 공대를 나오면은 공대를 나온 분들이 이제 거의 엔지니어를 가게 되겠지만, 공대를 나와서도 이제 지원 업무, 회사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제 존재하기 때문에 수많은 이제 지원 업무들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면 뭐 인사가 있을 것이고요. 회계, 그리고 경영, 재무, 뭐 원부자재에 대한 그런 결제를 담당하는 부서도 있을 것입니다. 그다음에 인사에 대해서 저희가 생각을 해본다면 인사는 채용을 담당하는 그러한 이제 뭐 인사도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뭐 승진, 그리고 어떠한 이제 뭐 룰을 어겼을 때 뭐 징계를 하는 그러한 인사 담당자들도 이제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회사에서 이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회계, 경영, 재무를 담당하는 그러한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리고 원부자재 수급, 실제로 우리가 뭐 얼마를 사들이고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이제 계산을 하는 그러한 분들, 직군들도 이제 존재를 할 것이고, 이러한 것들은 뭐 굳이 엔지니어, 공대를 나왔다고 이제 갈 수 있는, 꼭 갈 수 있는 뭐 그런 직군은 아니고, 이제 다양한 사람들이 회사를 이제 이루고 있다. 하지만 공대를 나와서도 이러한 본인이 느꼈을 때 이러한 지원 업무에 적합하다고 생각을 한다면은 이러한 식으로 어떤 이제 인사라든지 회계라든지 경영 쪽으로도 충분히 가서 여러분들의 재능을 꽃피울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이제 환경안전이라고 하는 부서도 이제 굉장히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환경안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점점 전 세계적으로 어떠한 유해한 물질이나 이러한 것들을 이제 사용하는 것을 굉장히 이제 규제를 하는, 점점 점점 이제 클린해지는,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지구를 지키기 위해서 혹은 이제 인간에게 위험한 그러한 물질을 사용하지 않기 위해서 요즘은 이제 뭐 석유나 석탄 혹은 디젤과 같은 그러한 이제 에너지원들도 점점 줄여나가는 방향, 혹은 탈원전을 한다든지 이러한 방향으로도 이제 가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회사 안에서도 어떤 규제를, 환경안전과 관련된 규제를 잘 지켜야 되기 때문에 환경안전과 관련된 이제 부서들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러한 부서들이 어떠한 폐수, 뭐 폐액, 혹은 이제 폐시약 이러한 것들을 이제 처리하고 그러한 것들에 관련된 규정들을 이제 만드는 그런 부서들이 또 존재하고요. 그리고 뭐 가스 케미컬 그리고 슬러리를 수급해주는 어떠한 우리가 원부 자재를 사들여서 이제 들어온다면은 그 공정에 공급을 하기 위해서 어떠한 공급에 특화되어 있는 그러한 부서도 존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삼성전자를 기준으로 저희가 뭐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자면은 어떠한 엔지니어링 직군, 일반적으로 이직군이라고 하죠. 그래서 여기 이직군이 나와 있는데 뭐 기초연구와 응용연구, 연구 성과를 기초로 제품화까지 진행을 하는 이러한 부서들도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경영지원직, 아까 우리가 봤던 뭐 인사나 회계 뭐 이러한 직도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소프트웨어와 관련된 직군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연히 회사 안에서는 이제 모든 것이 자동화가 돼야 되고 연계가 돼야 되기 때문에 소프트웨어와 관련된 이러한 기술직도 존재를 하고요. 그리고 테스트라는 이러한 직군들도 이제 존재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회사에 들어갈 방법들은 이제 수많은 방법이 존재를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들어간다면은 거기서 본인에게 이제 맞는 그러한 직군을 지원을 하고 회사 안에서도 뭐 이제 직군을 바꿀 수 있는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미래에 대해서 이제 수많은 생각을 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제가 이제 회사에서 뭐 회사를 잠시 다닐 때 제가 3년 정도 이제 근무를 했었는데 어떠한 직군들을 제가 뭐 경험을 해봤었는지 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뭐 공정 쪽에서도 이제 뭐 잠시 근무를 해봤었고요. 그리고 뭐 분석, 그리고 이제 소재 관련된 이제 업무들도 했었는데, 이런 다양한 이제 업무들을 여러분들이 회사에 가게 된다면 뭐 직군을 바꾼다거나 아니면 업무에 대한 순환 이러한 것들도 이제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많은 경험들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반도체와 관련된 그런 업무들을 좀 살펴보자면, 이러한 패키지 반도체와 관련된 업무들은 이제 실제 엔지니어링을 한다. 그리고 뭐 설비를 사용을 하고 어떠한 설비가 돌아가는 라인, 제조 공정이 잘 돌아가고 있는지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이제 확인을 하는 그러한 직군들도 이제 존재를 하고요. 만약 분석에 가게 된다면은 어떠한 이제 제조 공정들에 대해서 저희가 잘 이해하고 있어야지만 어떠한 제품을 잘 분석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조 공정들에 대한 이제 이해를 많이 하게 되고, 어떠한 이제 root cause, 어떠한 원인에 의해서 이러한 불량들이 이제 발생을 하였는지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도 이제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불량에 대한 해결을 하였을 때 어떠한 메커니즘에 의해서 발생을 하였고, 이러한 메커니즘을 통해서 문제가 발생하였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뭐 해결책을 제시한다. 그리고 실제로 어떠한 피지컬 그리고 정기적으로 이제 분석, FA라고 하는 것이 이제 Failure Analysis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줄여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불량 분석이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Failure Analysis를 이제 저희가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재팀에 가서는 뭐 짧게나마 반도체와 관련된 실제 소재들, 제가 앞에서 이야기했던 뭐 CMP 슬러리, 뭐 테이프, 그리고 에폭시 mold compound, die attach 필름, 뭐 플레이팅, 가스, 그리고 화학약품들을 이제 살펴보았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탈일본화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핫 이슈이기 때문에 일본의 기술들을 이제 우리가 돌파하자, 이러한 부분들로 뭐 그러한 연구들을 진행을 하고 있는 경험들도 이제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뭐 다양한, 우리나라에도 정말 다양한 이제 반도체 뭐 패키징 관련 소재 업체들이 존재를 하고, 그리고 일본 업체들도 이제 굉장히 많이 존재합니다. 그다음에 예를 들면 뭐 심텍, 대덕전자, 그리고 뭐 동진쎄미켐, 히타치케미칼, JSR, 코오롱, 뭐 솔브레인, 동우파인캠, 그리고 뭐 세키스이와 같은 일본 회사들도 이제 존재를 하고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다양한 방법으로 이제 뭐 회사를 들어갈 수도 있고, 뭐 그 회사가 어떠한 뭐 크기의 규모에 따라서 이제 다를 수도 있겠지만 그 회사마다 정말 특화되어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꼭 내가 무조건 엄청난 대기업을 가야겠다, 뭐 이러한 여러분들이 생각을 또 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이 기술을 이제 쌓는다면 또 회사에서 회사로 이제 이직을 하고 이러한 부분들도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회사에 대해서도 좀 더 회사의 규모에 대해서 한번 같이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든다면 이제 뭐 우리가 일반적으로 대기업, 중견기업, 뭐 중소기업에 대해서 뭐 이야기를 하는데요. 뭐 기업의 규모 판단 기준을 저희가 뭐 좀 생각을 해본다면 어떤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이 뭐 300억 원 미만이다. 그리고 중견기업은 뭐 1,500억 미만이다. 하지만 300억 원 이상으로 이제 매출이 나고 대기업은 1,500억 원 뭐 이상을 매출을 올리고 있다. 그리고 종업원의 수로 따져본다면 직원이겠죠. 그래서 뭐 대기업의 기준은 1,000명 이상을 가지고 있을 때 이제 대기업으로 판단이 된다 라는 것이고요. 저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혹은 이제 뭐 LG화학 이런 회사들만 이제 대기업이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반도체 관련 이제 소부장, 소재 부품 장비 기업들 한번 살펴본다면 매출액이 정말 높은 회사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회사들은 이제 정말 좋은 회사들이고 여러분들이 이제 회사에 가서 충분히 꿈을 다 펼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같이 한번 살펴본다면 뭐 대표적으로 솔브레인이라는 이러한 소재 업체도 있고요. 그리고 동진쎄미켐이라는 소재 업체도 있습니다. 그 때문에 뭐 기사가 이제 예전에 떴었던 이제 기사를 살펴본다면은 일 수출 규제의 반사이익을 받아서 솔브레인이 매출을 1조 단위로 이제 올렸다라는 것이고요. 그렇다면 대기업의 기준에 맞춰본다면 매출액이 1조 원이라면 1,500억보다 훨씬 더 높은 그런 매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기업을 찾아보거나 선택을 할 때 어떠한 내가 들어보지 못한 그런 기업들이 굉장히 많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어떠한 매출액이라든지 이제 기업의 뭐 종업원의 수라든지 이러한 것들을 살펴보면서 어떠한 기업인지 이러한 것들을 좀 더 검색을 해보고 이 기업에서 어떠한 직군을 뽑고 있는지, 내가 어떤 식으로 이 기업들에 들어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보는 것이 굉장히 유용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앞에서도 이제 저희가 봤듯이 뭐 반도체 관련된 이제 수많은 기업들이 이제 존재하는데, 뭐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회사에서 어떠한 시험을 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GSAT라고 하는 그러한 시험을 치고요. LG도 마찬가지, 뭐 하이닉스도 어떠한 시험들을 이제 칠 텐데, 저희가 다른 기업들을 이제 뭐 살펴본다면은 뭐 굉장히 큰 기업들이지만 이러한 자체적인 시험을 치지 않고 들어가는 이제 회사들도 많이 있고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심텍이라고 하는 회사의 채용을 한번 살펴본다면은 어떠한 신입사원을 이제 뽑게 될 때 서류 전형, 그리고 1차 면접, 2차 면접, 그리고 채용 검진, 그리고 이런 걸 다 통과를 했을 때 이제 입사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이제 중간에 이제 어떠한 GSAT라고 하는 시험이 들어가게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뭐 여러분들이 난이도의 차이가 있다라고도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의 처한 상황에 내가 어떠한 시험을 준비할 그런 상황이 된다면은 뭐 시험을 준비하고 뭐 그렇게 해서 대기업을 노크해보는 방법도 좋을 것이고, 아까 이야기하였듯이 뭐 솔브레인 혹은 뭐 동진쎄미켐과 같은 이러한 대기업들에 대해서도 이제 여러분들이 채용 절차들을 살펴보면은 자체적으로 시험을 치르는지 아니면 내가 면접을 보고 들어갈 수 있는지 이러한 부분들을 이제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수많은 반도체 산업 그리고 반도체 패키징 관련 이제 소부장 업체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이제 기업들을 살펴보면서 어떠한 기업에 내가 입사를 지원을 하고 싶다, 이러한 부분들을 살펴본다면은 정말 좋은 기업들이 이제 많이 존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러한 부분들을 꼭 생각을 해보고 지원을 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마찬가지로 뭐 반도체 패키징과 관련된 그러한 이제 또 다양한 업체들이 존재하는데요. 뭐 스테코라는 회사도 있고요. 그리고 엠코코리아라는 회사도 있을 텐데, 뭐 이런 반도체 관련 기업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홈페이지에 대해서 검색을 해보고, 뭐 TV를 보게 된다면 수많은 이제 뭐 구인구직 그런 사이트들도 이제 존재를 할 텐데, 그러한 사이트를 통해서 이제 굉장히 자세하게 뭐 면접에 대해서 혹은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나와 있는 사이트에서 뭐 전문적으로 검색하는 방법도 이렇게 스테코 채용처럼 이렇게 검색을 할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본다면은 각각의 회사들의 홈페이지에 이제 직접 들어가서 검색을 해보거나 거기서 어떠한 이제 연락처, 우리가 인사 담당자에게 이제 컨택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검색을 해서 들어가는 방법들이 이제 존재할 것입니다. 그래서 스테코라는 기업도 저희가 이제 뭐 살펴보았을 때 스테코라고 하는 기업의 뭐 이름이 생소할 수도 있겠지만요. 업력이 벌써 이제 27년, 거의 30년에 가까운 이제 회사고, 주요 사업 내용은 반도체 IC, 필름 패턴과 결합하여 패키징하는 태평 반도체 조립품 제조 수출입을 담당하는 그러한 이제 업체이다. 그래서 이러한 스테코와 같은 업체들은 살펴본다면 대기업으로 구분이 되어 있죠. 당연히 매출액이 1,500원, 억 원 이제 이상이다라는 뜻이고요. 뭐 물론 사원수에서는 아까 기준이 뭐 조금 다를 수 있겠지만 뭐 매출에 의해서 이렇게 대기업으로 이제 분류가 될 수도 있고요. 매출액을 실제로 살펴본다면은 4,200억에 가까운 어마무시한 이제 매출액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살펴본다면은 뭐 SFA 반도체, 스템코, 하나마이크론, 그리고 매그나칩 반도체와 같은 이러한 우수한 업체들이 이제 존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도체 관련 산업에 이제 종사를 하고 싶다면은 여러분들이 수많은 업체들을 한번 직접 검색을 해보고 그 업체와 또 관련이 되어 있는 그러한 업체들을 검색을 해보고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지, 내가 소재를 하고 싶은 건지, 아니면 어떠한 반도체 패키징을 만드는 공정을 하고 싶은 건지, 아니면은 어떠한 내가 분석을 하고 싶은 것인지, 수많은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학습을 하면서 실제로 나에게 어떠한 적성이 맞을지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또 이야기를 하자면은 아까 엔지니어뿐만이 아니라 회사에는 이제 수많은 사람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 수많은 사람들을 이제 돕기 위해서 혹은 관리하기 위한 그러한 이제 지원 지원을 전문으로 하는 혹은 회계를, 경영을 전문으로 하는 그러한 부서들도 이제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내가 공대면은 꼭 뭐 엔지니어를 해야 돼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내가 공대를 나왔지만 나의 적성이 좀 더 이제 어떠한 뭐 사람들과 함께 어떠한 관리를 한다거나 이런 것이 좋다면 그렇게 갈 수도 있을 것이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인문대를 나오셨을 경우에도 내가 뭐 지원 사업부나 이런 데로 이제 처음에 들어갔다가 그 다음에 다시 엔지니어로 오는 것은 뭐 그렇게 쉽지는 않을 수도 있지만, 엔지니어와 지원 사업부가 이제 결합이 되어 있는 그러한 직군들도 많이 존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러한 부분들을 이제 찾아보고 적성에 맞는 직업과 그리고 직무를 꼭 선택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10강이라는 사실 짧은 시간 동안 반도체 패키징에 대해서 뭐 쉽게 배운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고요. 실제로 이제 강의를 진행을 하였는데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뭐 간단하게 이러한 것들을 설명을 하려고 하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궁금한 사항들이 있으시다면 저에게 이제 뭐 이메일이라든지 직접 문의를 해주신다면은 어떠한 뭐 반도체 관련된 아니면 여러분들의 미래 혹은 내가 어떠한 학업을 뭐 진행을 하겠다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상담을 충분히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고민을 또 한번 해보시고 저에게 컨택을 해주신다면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같이 한번 대화를 나눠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이 수업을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며 다음번에 이제 더 재밌는 수업으로 또 더 좋은 내용으로 이렇게 공개 강의를 여러분들과 함께 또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이렇게 좋은 또 기회를 주신 한밭대학교 교수학습센터에 감사하다는 인사를 올리면서 이번 강의를 마치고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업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